어제 방송된 TV조선의 미스터트롯3 3회는 다소 혼란스러운 분위기 속에서 마무리되었습니다. 여러분도 보셨다면 공감하실지 모르겠지만 어제 방송은 전반적으로 깔끔하게 정리되지 못한 느낌을 남겼습니다. 이유를 살펴보면 먼저 마스터 예심의 마지막 단계와 본선 2차 팀 배틀이 이어지며 다소 급하게 편집된 듯한 인상을 주었습니다. 또한 일부 예고된 장면들이 방송되지 않아 시청자들 사이에서 아쉬움과 불만이 제기되었죠. 이래서 2회에서 이미 주목받을 만한 참가자들이 소개된 터라 어제는 예심을 마무리하기 위한 참가자들이 등장했는데 이 과정에서 특별히 화제성을 끌만한 인물은 없었습니다. 이는 일부 시청자들에게 억지로 끼워 맞춘 편집이라는 인상을 남겼습니다. 특히 진선미가 발표되며 예심이 마무리되었지만 그 과정이 다소 밋밋하게 느껴졌습니다. 진은 비나, 선은 박지우, 미는 최재명이 차지했는데 이는 시청자들의 예상과 일부 엇갈리며 반전을 주기는 했으나 큰 화제를 모으지는 못했습니다. 본격적인 팀 배틀이 시작되며 한계 대결과 무대가 공개되었지만 일부 무대는 끝내 공개되지 않고 방송이 종료되었습니다. 이러한 구성은 시청자들에게 다 보여주지 않고 끝났다 는 불만을 일으켰습니다. 특히 사전 예고에서 현역부가 출연할 것으로 기대를 모았지만 정작 해당 무대는 방송되지 않았습니다. 이는 시청자들의 관심을 끌기 위한 지나친 어그로로 해석되었고 방송 후반부의 몰입감을 떨어뜨렸습니다. 또한 참가자 이정과 관련된 예고 영상도 논란의 중심이었습니다. 예고편에서는 마치 즉시 탈락할 것처럼 편집되었고 방송 마지막에서도 이정이 쓸쓸히 걸어나가는 모습이 비춰져 긴장감을 유발했지만 이 과정이 지나치게 자기적이었다는 평이 많았습니다. 이런 점에서 제작진의 편집 방향이 시청자들에게 다소 불편함을 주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결론적으로 어제 방송은 몇몇 흥미로운 요소에도 불구하고 전체적으로 어수선한 전개와 부족한 몰입감으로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특히 예고와 방송 내용 간의 괴리, 화제성이 부족한 구성 등은 다음 회차에 대한 기대감을 약간 낮추는 결과를 초래했을 수 있습니다. 다만 앞으로 팀 배틀이 본격화되고 더 치열한 경쟁이 펼쳐질 것으로 기대되니 제작진이 이를 통해 분위기를 반전시킬 수 있을지 지켜봐야겠습니다. 어제 방송된 미스터트롯3 3회는 흥미로운 순간들이 있었지만 편집과 내용 구성에서 아쉬움을 남긴 점이 많았습니다. 특히 참가자 이정을 둘러싼 논란과 일부 예고된 내용이 실제 방송과 어긋나면서 시청자들에게 혼란을 준 부분이 두드러졌습니다. 예고 영상에서 이정은 마치 탈락하는 것처럼 편집되어 긴장감을 조성했습니다. 그러나 실제 방송에서는 18개 하트 중 17개를 받아 높은 점수를 얻었고 추가 합격을 통해 본선에 진출했습니다.
마스터 중 영탁이 유일하게 하트를 누르지 않았다는 점에서 궁금증을 자아냈지만 결과적으로 이정은 본선에 합류했습니다. 이러한 전개는 궁금증을 끌기 위한 지나친 어그로로 평가되며 시청자들 사이에서 가짜 어그로 라는 비판을 받았습니다. 특히 이정이 탈락하는 시나리오처럼 보였던 예고와 달리 본선에 진출한 점은 시청자들에게 혼란을 주는 요소였습니다. 어제 방송에서는 김옥남과 펑키 로커스 팀이 흥미를 끌었습니다. 김옥남은 올하트를 받으며 주목을 받았고 펑키 로커스는 17개의 하트를 받아 본선 진출에 성공했습니다. 이들은 유쾌하고 재미있는 무대로 긍정적인 반응을 이끌어냈지만 방송 전체적으로는 흥미를 끌만한 참가자와 무대가 부족했던 것이 아쉬움으로 남았습니다. 특히 기대를 모았던 천만부에서 두 팀만 방송되며 이들의 매력을 충분히 보여주지 못한 점이 아쉬움을 더했습니다. 한류부와 직장부 또한 사전 홍보에서 큰 기대를 모았으나 실제 방송에서는 주목할 만한 성과를 보여주지 못했습니다. 한류부의 강민수는 오리콘 차트 3위 경력을 지녔음에도 15개의 하트만 받으며 다소 부진한 무대를 선보였습니다. 추가 합격 여부는 방송에서 언급되지 않아 궁금증을 남겼고 직장부의 이건주도 15개의 하트를 받아 본선에 진출했지만 강렬한 인상을 남기지는 못했습니다. 이들의 등장과 결과는 구색을 맞추기 위한 느낌이 강해 시청자들에게 특별한 감동을 주지는 못했습니다. 방송 후반부에는 본격적으로 팀 배틀이 시작되었지만 첫 번째 팀 배틀에서 대학부와 B부의 대결만 공개되며 끝이 났습니다. 이후 진행될 무대에 대한 기대감을 남기려는 의도가 있었겠으나 방송 시간이 부족해 보이는 편집으로 인해 전체적으로 어수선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팀 배틀의 흥미를 살리기 위해 더 다듬어진 구성과 전개가 필요해 보였습니다. 어제 방송은 일부 참가자들의 흥미로운 무대와 예심 마무리로 어느 정도 기대감을 충족했지만 전반적으로 부족한 화제성과 어수선한 구성으로 인해 시청자들에게 혼란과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특히 예고와 실제 방송 내용의 괴리는 제작진의 편집 방향에 대한 의문을 제기하며 시청자들의 신뢰를 떨어뜨릴 수 있는 요소로 작용했습니다. 다음 방송에서는 더 완성도 높은 구성과 몰입감을 기대해봅니다. 어제 방송된 미스터트롯3 3회는 팀 배틀이 본격적으로 진행되었지만 전반적으로 긴장감과 재미가 부족했다는 평을 받았습니다. 특히 팀 구성과 무대의 차이가 뚜렷해 대결의 결과가 예측 가능한 상황에서 긴장감을 유지하려는 제작진의 편집이 오히려 역효과를 낳은 점이 주요한 아쉬움으로 남았습니다. 대학부와 B부의 대결에서는 대학부의 압도적인 우위가 예상되었습니다. 대학부는 최재명을 비롯해 가창력과 무대 퍼포먼스에서 강점을 지닌 참가자들이 대거 포진되어 있었고 무대를 꾸민 향기 라는 곡 역시 강렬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반면 B부는 뛰어난 가창력을 보유한 참가자가 부족해 보였고 이는 결과적으로 11대 3이라는 일방적인 판정으로 이어졌습니다. 연예인 판정단과 국민 대표단의 점수차까지 포함하면 14대 3으로 결과가 너무 명확해 긴장감이 크게 떨어졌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제작진이 아슬아슬한 대결처럼 보이도록 연출하려 했으나 오히려 시청자들에게는 부자연스럽게 느껴졌습니다. 현역부와 유소년부의 대결은 아직 본격적으로 공개되지 않았지만 일부 유소년부 참가자들의 무대가 생략된 점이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유소년부는 전체적으로 어린 참가자들로 구성되어 있어 대결에서 현역부와 맞붙기에는 다소 한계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본선에 진출한 54개 팀 중 방송되지 않은 팀이 많아 팬들 사이에서 아쉬움이 컸습니다. 현역부에서는 주목받는 강훈 등 일부 참가자들이 등장하지 않아 다음 방송에서 이들의 활약이 공개될 것으로 기대되지만 방송 흐름에서 이미 일부 흥미가 소진된 듯한 느낌을 주었습니다. 어제 방송은 전반적으로 어수선한 진행과 지나치게 의도적인 긴장감 조성 그리고 지나친 어그로성 편집으로 인해 완성도가 떨어졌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첫 방송이 12.9%, 2회가 15.1%의 시청률을 기록했지만 어제 방송은 그보다 더 높은 시청률을 기록하기는 어려울 것이라는 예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유는 긴장감과 신선함이 부족했고 마스터 예심을 마무리하고 팀 배틀로 넘어가기 위한 과도기적인 방송으로 비춰졌기 때문입니다. 결과적으로 어제 방송은 재미없었다, 어수선했다 라는 평가로 요약될 수 있습니다. 특히 지나친 어그로로 시청자들의 기대를 높이려 했지만 결과적으로 기대에 미치지 못한 내용 구성은 프로그램의 신뢰도와 몰입감을 저하시켰습니다. 앞으로의 방송에서는 더 긴장감 넘치고 신선한 구성을 통해 이러한 아쉬움을 극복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